안녕하세요.
우리 로빈아가 오늘 사진 촬영하러 저희 스튜디오에 오셨네요. 이제 몇 살 됐나요?
지금 오 개월 들어갔어요.
아, 축하드립니다. 로빈아 안녕. 너무 귀엽게 생겼다. 로빈 손 한번 해봐. <laughs> 어, 어리둥절해? 컨디션이 어떤가요 오늘? 자, 어머님 이제 박수 치면서 로빈이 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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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! 이야! 로빈아 한 번만 웃어봐. 이야!
어, 무서워.
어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무서워요, 로빈이. 아버님, 로빈한테, 로빈한테 뽀뽀! 반대쪽으로 얼굴이 안 보여요. <laughs> 아, 음.
이렇게 왜 안 울어?
기분이 점점 좋아질 것 같긴 한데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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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자, 어머니 박수 치면서 로빈이 분위기 좀 한번 up 시켜주세요. 음. 가족사진 이쁘게 나오네요, 그래도. 어?
아, 울지 마세요. 카메라 대면 또 안 울어?
어. 음. 음. 오, 그랬어요. 카메라 의식을 되게 잘하는데요? 오. 핸드폰으로 찍어도 네, 쳐다봐요.
찍을 때도 카메라 잘 봐요.
촬영할 때 딱 그, 아, 내가 찍히는구나, 그 느끼는 것 같아요. 어, 그렇지. 딱 돼 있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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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, 조심. 네. 아, 진짜요? 네, 그러면 지금 사진 촬영을 먼저 해드릴까요? 아니면 그 셀카로 이렇게 한꺼번에 촬영하실까요?
표정이 빨개졌어.
어. 자,
로빈아, 로빈아, 아빠 봐봐.
오늘도 사진 주었어요.
시원, 시원하신지?
아, 옷 한번 이제 살짝 저쪽으로 놓으시고 서로 바라보면서 어머님 최대한 가까이 로빈이한테 뽀뽀 뽀뽀 폭탄 뽀뽀 소리 아빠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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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이야, 같이 같이 한 번만 웃어주세요, 로빈아.
로빈아, 로빈아. <laughs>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
오오오오, 안 우는 것만으로 다행인 건가? 우와. 자, 아버님, 그, 그 포즈는 이제 이따가 할 거예요. 체력 빠지니까 지금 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그렇죠? 아, 좋다. 음.
음,
지금 웃어봐요. 웃어봐요.
어, 웃는다, 웃는다. 한 번만, 한 번만.
아이고.
로빈아.
어째 이렇게 안 웃을까 오늘?
왜 그래? 너 어제 잘 웃었잖아.
어.
짱짱짱짱짱짱짱짱.
<laughs>
짱짱짱짱짱짱.
어, 웃을 듯 말 듯, 웃을 듯 말 듯, 웃을 듯 말 듯.
로빈아.
우, 우.
<laughs> 절대.
아. 우와, 로빈아. 오늘 사진 촬영 재밌었어요?
네, 재밌었어요.
우와.
안녕.
안녕.
<laughs>
저 아버님도 여기 보면서 손 한번 들어주세요.
안녕.
자, 로빈아, 로빈아, 카메라 한 번만 봐줘. <laughs> 안녕, 로빈아, 안녕.
안녕. 안녕.
네.